어릴 때는 참 신기했는데 말이죠. 아니, 공사 현장에 저 무거운 철근들이 어떻게 옮겨지지? 인간의 지혜는 참으로 놀랍습니다. 줄걸이를 이용해서 마치 마술처럼 혼자서 저 무거운 철근을 이동시키는 작업이 가능하다 이 말이죠. 마술의 원리는 간단합니다. 철근 고리를 이동할 대형 자재에 고정시킨 후 컨트롤러로 쑥 매직! 어떤 대형 자재도 공중에 붕 뜰 수 있는 마술 같은 일이 벌어지죠. <laughs>
조금 괜찮겠지 하고 안이한 생각을 하는 순간 공중에 떠있는 무거운 자재는 중력의 힘에 의해 땅으로 돌진하게 됩니다. 충격을 받을 시 줄이 느슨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신다면 달기 기구를 이용한 줄걸이 작업은 안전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제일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죠. 줄걸이 작업을 해도 되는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. 다른 방법이 없는지 여러 각도로 생각도 해보고 끝내 다른 방법이 없다면 그때 줄걸이 작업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. 그리고 거대한 자재와 충돌을 하게 된다면 돌이킬 수 없는 사고로 연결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이 줄걸이 작업 시 사용하시는 이 슬링바, 소모품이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. 인간의 힘으로 들기 어려운 무거운 과적 자재를 손쉽게 들 수 있는 건 바로 달기 기구가 있기 때문이죠. 그런데 우리 박 대리는 이를 알지 못합니다.
에이씨, 이 정도면 뭐 괜찮겠지.
야, 박 대리 빨리빨리 하자!
예.
야야야야야! 야, 그거 왜 양쪽에 실링 바 안 꼈냐?
아이, 이 정도 무게면 하나면 충분해요.
괜찮겠지? 어, 그래. 그러나 제대로 채워지지 않은 달기 기구는 야!
그거 똑바로 안 해, 진짜!
야, 박대리! 내가 실링 바 양쪽에 끼라고 했잖아!
아이, 저번에는 괜찮았는데.
야, 박대리! 네? 이거 봐봐. 내가 실링 바 한쪽만 끼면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. 어? 이 실링 바를 사용할 때는 말이야, 양쪽을 균형을 맞춰서 수평을 이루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. 그리고 이거 봐봐, 어? 이런 거, 이거 실링 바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물건 떨어뜨리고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 어? 이것도 새 걸로, 안전한 걸로 교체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.
야, 진짜 대형 사고 날 뻔했다, 야.
죄송합니다. 미안해.
항상 기본 수칙을 지키란 말이야.
균형을 맞춰 양쪽의 슬링 벨트를 제대로 채우지 않으면 추락을 피할 수 없습니다. 완벽한 달기기구 사용법 어렵지 않아요.
여러분, 자기의 몸은 스스로 꼭 챙겨야 합니다.
줄걸이 작업 시 과적 중량은 금물, 그리고 항상 수평 유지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.
그리고 슬링바는 소모품입니다. 이 점 꼭 명심하세요.
명심하세요.